여기가 감옥 같고 감옥입니다. 여기가 병, 지 말이죠. 여긴 지. 여기는 콜로세움. 이건 제가 만든 것입니다, 여러분. 오, 지. 여기서 상업을 했어요. 지면은 보험료가 오백, 아이템이랑 묶어요. 이런 것도 다 제가 했습니다. 오, 나머지 보충도 있긴 했는데, 여긴 도박장, 이 피씨방, 피씨방이요. 네, 이렇게 다 있죠. 오, 음, 버파, 버블파이터, 롤, 이 아케이드, 마인크래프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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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, 롤, 롤이 인기네, 롤이. 나나나나나나나. 네, 여기가 지 주식, 아, 지 상상입니다. 여기서 계급이 계급 일이 인턴이고요. 계급 이가 신입사원이고요. 계급 삼이 게스트고요. 계급 사가 사원이고요. 계급 오가 대리고요. 계급 육이 과장, 계급 칠 차장, 계급 팔 부장, 계급 구 회장. 네, 여기서 저는 사원입니다. 사원. 그래도 제가 제일 난 것 같아요. 꾸미기는. 아. 일 층. 자, 이 층입니다. 여기는 회의실이 있고요. 여기는 로로 대리. 그쵸, 별거 없죠? 뭐 없습니다. 근데 제가 더 네, 꾸미기는 일단 로로님은 탈락. 로로 완전히. 아, 왜 저렇게 있냐. 자, 타코 타코. 아, 이거 보세요. 상자. 뭐 책상 막 이런 그냥 책 이런 거밖에 없죠. 끝입니다, 이게. 아, 월급실. 아, 로 로로 왜 구석이가 있냐. 이판 스카이 비비큐 타코 간 어, 미션 클리어. 세 개. 로라가 그만큼 찐따란 건 아니겠지. 닌턴. 아, 얘가 더 안 좋아요, 님들아. 진짜 안 좋네, 진짜. 게스트레방. 여기는 비비큐. 여기는 스카이방입니다.
자, 위층으로 올라가죠. 아, 여긴 뭐겠습니다. 꼭대기층. 당연히 블루겠죠. 블루 부장. 솔직히 말해서 얘는 나보다 못 만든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해서 진짜. 아, 근데 이건 좋죠. 없고. 자, 흠, 흠, 음, 소파에서 좋겠지만 뭐 다른 건 이 화로는 제가 한 겁니다. 아, 여기도 에너지 전략을 넣겠습니다. 아, 잠시만요. 근데 제가 <laughs> 방송 중이라 했더니 나가버렸네요. 아예 방해가 되지 않으니까. 자, 이렇게 위층 올라가면 꼭대기층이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다리가 있습니다. 이거 다 제가 한 겁니다. 이거 진짜 만들려고 힘들었어요. 이것도 다 유리도 다 제가 한 거입니다. 이 뚫렸는데 다시 공사해주고. 사 층은요, 중고나라, 중고나라 먹는 거 있습니다. 자, 삼 층에는 지 아카데미가 있는데요. 아카데미랑 학원입니다. 학원. 아, 이 컴퓨터실로 수업하는 거예요. 여기는 일 대일 선생님이랑 해서 수업하는. 이 층은 그냥 뭐 식당이고요. 뭐 여기도 식당입니다. 여기서 주문하고 하는 거죠. 치즈버거, 불고기버거, 토마토 치즈버거, 빅맥, 강정버거, 더블 불고기, 콜라, 사이다, 아이스크림, 감자튀김, 상하이버거, 아메리카노. 이게 님들 못 보시겠는데 이 이쪽에 있으면 감자튀김 있을 겁니다. 이게 휴지, 빨대, 그리고 이건 그 간타프님이 만드신 네 오토바이, 네 배달하려고.
네. 이렇게, 이렇게 이어져서요. 먹을 수 있습니다. 저 반드시요. 여기는 간달프님 맵입니다. 이것은 자원. 다 있네, 다. 다 있어, 다 있어. 이걸 진짜 어떻게 만드는지 힘들겠다. 음, 더 둘러보, 아, 저기. 원래 더 있긴 한데요. 너무 만들기가, 응?